일단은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 한 놈이 딱 보여요. 그죠? 그리고 지엑스는 아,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. 걸?
에프엑스의 함수죠.
어. 자, 그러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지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x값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내가 g만 한번 딱 쳐다봐봐. g만 쳐다보면 내가 이렇게 할게. 니들 힘들어할까봐 내가 얘를 large A로 치환할게요. 콜? 그러면 이 식이 large A의 범 <coughs> sorry. Large A의 범위에 따라서 large A가 일일 때와 large A가 마일일 때와 그 사이에 있을 때, 클 때, 작을 때 이렇게 다섯 구간으로 나뉘어가지고 지엑스가 그래프가 지금 값이 달라지죠? 맞아, 아니야? 그죠? 그러면 large A가 일일 때는 당연히 이 값이 뭐가 돼요? 아, 좀 넣어줄래? 이분의 일 되잖아. 그쵸? 요때 이분의 일 되고요. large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성립이 안 돼?
성립이 안 돼요.
여기 이엔인데.
오케이.
어?
일, 일, 이분의 일.
이분의 똑같이 이분의 일 된 거 맞아?
오케이.
그죠? 그리고 요 사이에 있을 때는 A가 만약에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무한히 곱하면 얘가 지금 일 되죠? 그리고 이 발산할 때는 이 영 되죠? 그리고 요쪽에서도 영 되는 거 보이죠? 이거 차락 나와? 그렇죠. 자, 그럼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엑스의 그래프 자체가 뭐 대충 그려보면
대칭.
그래 <clears throat> 요렇게 흘러가다가 여기는 비어있고 여기에 지금 점이 두 개가 지금 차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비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그림이 사실 눈에 보여야 되죠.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이, 지금 이 표를 분류를 했는데 large A가 일인 순간과 마이너스 일인 순간에 지금 지엑스가 불연속인 거 보이죠? 그러면 나는 어디 갔어? 어, 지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은 에프엑스가 일인 순간과 마이너스 일인 순간 두 개의 지점에서 불연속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이거 맞는 말이잖아. 내가 그냥 야 A로 치환했다가 지금 에프엑스로 바꿨는데 그게 이상한 거야?
네.
그게 뭐가 이상해?
아니, 맞다고.
어, 맞죠? 그럼 내가 궁금한 순간들은 언제야? 이 에프엑스가 일인 순간하고 마이너스 일인 순간이 매우 궁금해지죠? 그죠? 그럼 내가 그 값들을 직접 찾을 필요도 없이, 왜? 내가 에프엑스 그래프를 바로 그릴 수가 있잖아. 저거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이의 전체의 제곱에 플러스 일? 맞아? 그럼 이 일이라는 놈을 꼭지점으로 하고요. y, 아니, 너무 밑에서 그렸나? 아씨. 그럼 여기 마삼을 y절편으로 하고 x절, 아, y절편. 요렇게 생겨먹은 그래프잖아. 그죠? 여기가 지금 꼭지점이 일이고요. 됐죠?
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또는 마일이 되는 순간은 요 지점과 요 지점이 된다는 거예요. 그때 x값은 요 순간과 어, 요 순간과 요 순간, 요 세 개의 순간에서 요 놈이 요런 놈을 만족시킨다는 거죠. 요 지점들이 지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순간들이에요. 됐습니까? 됐죠? 맞아? 세 개죠? 음, 세 개의 지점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합니다. 더 해야 돼?
아니, 여기까지.
응, 좋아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집 갈.